대법원 확정 판결로 박경귀 아산시장이 시장직을 박탈당하면서 유성녀 아산문화재단 대표 특혜 채용 논란이 재점화하는 양상입니다. 하지만 아산시는 유 대표 채용 관련 자료를 철저히 비밀에 붙이고 있어 의혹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아산시 감사위원회가 유 대표 채용 과정 전반에 대한 감사에 착수한 사실을 천안티비가 확인했습니다. 지유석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일감 몰아주기, 특혜채용 등 각종 의혹을 받는 유성녀 대표에 대해 아산시 감사위원회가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감사 착수 시점은 지난 시월 십오일로 확인했습니다. 앞서 아산시의 천철호 의원은 바로 전날인 시월 십사일 시정질의에서 감사위원회에 유성녀 대표 채용 전반에 대한 의혹을 감사해 줄 것을 주문했는데 바로 다음 날 감사위가 감사에 착수한 것입니다.
본의원이 오늘 출석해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거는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과 같아요. 아산문화 대표이사 공모 시 채용 절차상 서류를 서면으로 요청했는데 자의적인 해소로 제출 거부를 해서 본의원이 확인하고 싶은 것을 확인하지 못하고 계속 의구심만 커졌다. 자격이 안 돼서 숨기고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했고요. 그런 위원장님께서 철저히 감사를 해주셔서 결격 사유가 있는지 없는지 밝혀주시고요. 행정사무감사 증인 불출석 과태료 부분에서도 과태료를 부과하지 않기로 검토 결과가 나왔는데 정당한 건지 위법 여부를 검토하여 그 결과를 조치하시고 저희한테 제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검토 후 제출하겠습니다.
유 대표를 둘러싼 각종 의혹에 대해 아산시는 철저히 비밀로 일관했습니다. 이에 천안티비는 관련 의혹을 해소하고자 정보공개 청구를 했지만 아산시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천철호 의원은 이 같은 행태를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사랑하는 사십만 아산 시민 여러분, 이천육백여 공무원 여러분, 사십만 도시의 문화재단의 역할은 지역의 문화 정책을 연구 제안하여 문화를 발전시키며 예술가와 문화단체에 대한 재정적 지원과 자원을 제공하여 창작 활동을 촉진함은 물론 지역사회의 협력을 통해 문화활동을 활성화하고 공동체의 문화자산을 강화하여 문화적 가치를 높이는 곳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아산문화재단의 대표이사가 공인임에도 불구하고 아산문화재단 대표 채용 과정과 관련한 자료 제출 거부의 문제점에 대한 것입니다. 집행부의 개인정보보호법을 근거로 한 자료 제출 거부는 아산시의회가 가진 정당한 권한을 무시하는 행위로 이는 지방자치법 제사십팔 조와 같은 법 시행령 제사십 조의 명백한 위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감사위원회가 감사에 착수하면서 관심은 이제 결과에 쏠리는 양상입니다. 하지만 지역 예술인들은 박경귀가 퇴출당한 만큼 그의 그늘에 있던 유성녀 대표 역시 물러나야 한다는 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시장이 임명한 자리고 시장이 또 박탈이 됐는데 물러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쨌든 부시장 체제로 갔으니까 이제 부시장 권한으로 임시 뭐 파견직을 한다든가, 뭐 지금 뭐 부시장 체제로는 새로운 사업이 불가능하잖아요. 새로운 사업을 세운다는 건 불가능하잖아요.
한편 논란의 중심에 선 유 대표는 감사 결과를 지켜보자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천안티비 지유석입니다.
건강한 우리 가족처럼 우리 하늘.
천안시 농특산물 공동브랜드 하늘그린 천안 흥타령쌀.